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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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어머니 두피는 보호했습니다. 머리카락만 위에 좀 묻었는데 요거는 집에 가서 요만큼 밀어부이소. 요거 만지지 마라. 개발했을 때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승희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지금 뭐 대한민국에서 계면활성제 아저씨로 활동하고 있는 팀 클라운의 안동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릴 적은 뭐 앞에 뭐 나가서 뭐 이래 하는 거를 좋아하고, 예, 지금 보면은 좀 간종 그런 스타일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어디 가면 항상 이제 친구들이 이제 내보고 동윤아 네가 이거 좀 해봐라 해봐라 항상 지금도 뭐 그래 하죠.
야, 앞에 니 왜 안 터지노? 니 검은 잠바 니 안 터지네. 아야, 이거 봐, 찔리가. 니 유치원 안 되기라. 야, 아야, 니 몇 살인데? 어? 4학년, 아, 니 재민이가. 아, 그래, 안 터진다. 재민이가 아저씨 다리, 아야, 아야, 다리, 아야. 자, 야, 4학년. 야, 니 동심 잃어본대. 동심 찾아가라, 4학년.
군대 있을 때 유행했던 책이 있었거든요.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게 일하면서 보내는 시간이라는 거죠.
징짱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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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짱짱.
그 인생에 살면서 가장 많은 시간을 내가 행복하게 보낼 건지 아니면은 그 시간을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서 덜 행복하게 보낼 건지 20대에 선택을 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와.
이제 97년도에 회사를 들어갔으니까 직장에 다니시는 모든 분들이 저한테 이제 뭐 니는 뭐 공장에 다니는 게 딱 체질이다. 니만큼 그렇게 즐겁게 일하는 사람이 없다. 이제 그렇게 할 정도로 이제 굉장히 즐겁게 회사 생활을 했고, 그렇게 하는 중에 회사의 전진대회라고 1박 2일을 어디 이제 리조트 같은 데에 갔는데 그때 당시에 레크레이션 강사가 오셨는데 너무 재밌게 하고,
어머니, 아, 앞에 아저씨. 아니, 애가 앞으로, 엉덩이가 됐다, 까지.
그래서 그 레크레이션 강사를 보는 순간에 딱 한 30분 만에 아, 내 직업이 저걸 해야 되는데 왜 내가 이걸 하고 있을까? 그때 그 순간 바로 그런 생각이 들었었거든.
돈이 없어서 힘든 게 그게 제일 커요. 벌이가 없으니까 이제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고 반지하 생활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조그만데 진짜 막 주인집 방 옆에 이제 소리 다 들리는 문만 이렇게 달려있는데 그런데 붙어 해서 근데 사는 것도 그렇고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들었죠.
어머니 준비됐습니까? 예, 아, 준비 다 됐네요. 자, 아, 그러면은 자, 이제 사람 좀 어느 정도 모은 것 같습니다. 아, 몇 명 보세요. 뒤에 이제 관객 객석 꽉 찼습니다. 예. 아, 이게 바로 안동윤 씨 TV 아닙니까? 예, 유튜브. 예. 어제부터 유튜브 시작했거든요. 반갑습니다. 계면 활성제 아저씨입니다. 자, 이런 아크릴 파이프가 없어도 뭐 대나무라든지 아니면은 일반 뭐 이렇게 PVC 파이프.
그게 몇 년 동안 해오던 건데 갑자기 별명이 지어줘갖고 그게 인스타에서 먼저 그 사람 조회수 갑자기 뭐 10만 넘어가더니 조회수가 그날 저녁 때 50만 그 다음날에 100만 어이씨 이게 뭐지 하고 막 유튜브는 좀 한참 있다가 조회수 1000만 막 그 나중에 뭐 2000만 3000만 그 사람들이 그걸 보고 그렇게 나는 즐거워할 줄 몰랐었거든.
야, 비누방 좀 크잖아. 안 좋아라, 큰 거. 야, 저, 아, 이거 이상한데. 아, 아이, 커, 이거.
사람은 누구에게나 세 번의 기회는 딱 온다. 근데 그 기회가 왔을 때 준비되어 있는 사람은 그 기회를 자기 걸로 만들 수 있는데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그 기회가 와도 놓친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지금 계속 준비하고 있으면은 내가 공연을 갔을 때 그때 내가 잘 해내면은 내 기회가 와서 조금 더 일이 점점 많아질 거다, 많아질 거다. 항상 이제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었죠.
비누방울 속에, 비눗물 속에 계면 활성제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97%. 그래서 비눗물이 얼굴에 묻으면 주부 습진 걸릴 수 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도윤아, 혹시 오늘 저녁에 집에 가서 얼굴이 막 간지러워서 이렇게 막 긁었는데 껍질 막 벗겨지고 피가 줄줄 나잖아. 너무 놀라지 마라. 주부 습진이다. 내일 혹시나 친구들이랑 누구 만났는데 네 얼굴 왜 그러나 물어보면은 엄마가 시켜서 했다 캐라. 알겠지? <laughs> 아, 니 왜 그래 좋아하는데? 오늘 엄마하고 사이 안 좋았나? 어, 안 좋았단다. 어린이날인데 그 추파춥스 하나 사주세요. 마이주를 사주든가. 오케이, 도윤이 어린이날 선물 뭐 갖고 싶었는데?
애들이 너무 즐거워해갖고 집에서 네 엄마 말도 잘 들어야 되고 일찍 자고 야채도 좀 많이 먹고 이제 요런 거 했을 때에 조금은 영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런 거를 아저씨 말을 듣고 그런 행동을 한다는 친구들이 간혹 한 명씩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굉장히 좀 보람되죠. 예.
공연에 대한 가치는 저는 이제 그걸 하나는 딱 한 가지예요. 즐거움만 준다. 즐거움만 주면 된다는 거지. 재미만. 그래서 모든 공연을 만들어도 무조건 즐거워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